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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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소금인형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언니고요.
네. 네, 저는 너는꽃 식이장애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박지현 상담심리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 시간은 선생님께서 가장 강조하시는 중요하다 생각하는 자기관찰일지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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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러면
음. 네.
어, 이 질문이 맞나요?
네. 아, 아, 네네네네.
아, 네, 맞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예. 어.
어, 자기관찰 일지를 작성하기 전에 가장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게 나는 과연 폭식을 어느 시간대, 어떤 상황에서 할, 하는지, 그거를 내가 인지하고 있는지 없는지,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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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예, 예.
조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자기 관찰, 그러니까 셀프 모니터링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식사 일지라고 안 하고 자기 관찰 일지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식사 일지는 작성을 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아, 어, 네, 맞아요.
다이어트를 다이어트를 오래 하셨다면 이제 내가 먹는 거 쓰고 몇 칼로리 먹었는지 쓰고 이런 건 막 계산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그런 용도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할 때 제가 이제 그 셀프 모니터링 자기 관찰 일지를 이제 드리거든요.
아, 네.
드리고 이거는 어, 폭식이 증상이, 폭식이라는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어, 또는 뭐 다른 식이장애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이거를 계속 쓰실 거예요 라고 이제 얘기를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뭐냐면, 어, 폭식을 하다 보면, 어, 약간 좀 자기에 대해서 관찰하는 어떤 그 능력이 굉장히 이제 좀 이렇게 없어지게 되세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폭식이라는 거는 나의 내면에, 그러니까 내가 무슨 감정을 느끼고 무슨 감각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완전히 틀어막는 어떤 도구거든요.
아, 아, 폭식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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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러니까 폭식의 기능은 뭐, 어, 뭐 다양하겠지만 그 주된 근본적인 원인, 그, 그, 어, 도, 그 목적은 내가 어떤 내면적인 어떤 그런 어떤 힘든 감정들이나 힘든 어떤 기억을 틀어막는 어떤 그런 기능을 하는 게 폭식이에요.
음, 약간 억압이라고 볼 수 있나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폭식을 하신 분들은 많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음,
폭식을 하는 동안에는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일이 있었지라는 것들을 그냥 잊어버린 채 아무 생각 없이 정말 그냥 정신줄을 놓고 그냥 네, 그냥 막 음식을 마구마구 먹으면서 사실은 어, 내가 그냥 아무런 것도 느끼지 않은 그 상태가 되는 거를 즐기시는 거거든요, 사실은.
음, 아, 아, 그러면 어쩜 내가 이제 상황을 회피하고 도피하고 억압하는 데 있어서 폭식이라는 거를 이제 도구로 사용을 하는 거죠.
네, 그, 네, 네, 네. 음, 음, 그쵸, 예. 네, 네. 그쵸, 그쵸, 예.
네네.
그래서 내가 반복적으로 폭식을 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폭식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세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내가 그냥 많이 먹어서, 뭐 내가 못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어느 시간대에 어떤 상황에서 하게 되는지를 조금 이렇게 관찰을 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거를 굳이 쓰라는 이유가 어, 쓰지 않으면 사실 기억을 잘 못하세요.
아, 맞아요.
내가 언제 폭식했지? 내가 언제 구토했지?
음,
어, 내가 어떻게 먹고 있지?
음,
이게 분명히 그 나의 내면하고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데 그 내면하고 연관성을 잘 못 지으시기 때문에 나를 제삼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객관적, 객관자적인 어떤 시점에서 나를 관찰하면서 내 감정도 파악하고 내가 느끼는 감각도 파악하면서 아, 이게 나의 폭식과 어떤 연관성을 갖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관, 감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음,
감시가 아니라 관찰을 하는 어떤 그런 능력을 키워, 키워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건물을 지을 때 기초공사죠.
음, 아,
네, 땅을 튼튼하게 만드는 그 자, 자기 관찰하는 능력이 있어야 내 내면도 볼 수 있고 결국에는 뒤에 뭐 내 감정도 조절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초반에 뭔가 안정화시키는 어떤 그 도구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아, 네. 음, 음.
치료 도구로. 네.
어떻게 보면 자기를 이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그게 바로 자기관찰 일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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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자기관찰 일지가 어떤 건지 한번 좀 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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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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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 이렇게 자기관찰 일지가 있는데 좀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네, 여기.
그러니까, 아, 네.
네. <laughs> 이거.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시간하고 시간을 일단은 쓰세요. 아침, 점심, 저녁에 내가 뭘 어떤 언제 먹었는지. 그러니까 시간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대가 왜 중요하냐면 뭐 뒤에 또 설명이 나오겠지만 이게 식사와 식사 사이의 텀이 너무 길어져 버리면 어떤 그 배고픔으로 인한 폭식으로 또 연결이 되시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쓰는 앞에 이걸 쓰는 이유는 내가 배고픔으로 인한 폭식인지 뭐 정서적인 폭식인지 이거를 조금 내가 스스로 관찰하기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몇 칼로리를 먹었는지 계산하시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적정한 양을 먹어서 어 뭔가 배고픔으로 인한 폭식으로 연결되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스스로 보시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몇 시에 먹었는지 그리고 섭취한 음식물을 쓰시는데 이것도 내가 뭐 적게 먹었는지 많이 먹었는지 이거를 감시하기 위함이 아니라, 아, 내가 적절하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폭식을 할 때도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거, 그거가, 아, 이거는 배고픔으로 인한 게 아니구나. 이거는 내가 뭔가 다른 마음적인 부분이구나. 이거를 보기 위해서 이걸 쓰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내가 그날 폭식을 해서 망했으니까 이거 쓰기 싫다 이러는, 이런 분 많으실 거예요.
많으세요. 예, 맞아요.
그러면 이거 안 써도 돼요. 그냥 폭식에만 체크를 하세요. 이걸 굳이 막, 막 기억해가지고 막 쓰실 필요는 없어요.
아, 음,
별로 그거는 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폭식했다 체크를 하시고, 아, 내가 그때 좀 힘들었구나, 이거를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섭취한 장소, 이거, 섭-, 그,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어, 이게 뭔가 장소에 따라서 아니면 뭐 누구랑 먹는지에 따라서 폭식에 영향을 주시기도 해요. 뭐 다 같이 먹었을 때 뭔가 내가 자극을 받아서 혼자 와서 폭식을 했다.
음,
아니면 가족이 아무도 없었을 때, 어, 혼자 있었기 때문에 뭔가 편하게 폭식을 했다. 뭐 이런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 상황이나 이유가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장소도 굉장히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장소 쓰시고 뭐 누구랑 먹었는지 이런 거를 쓰시고, 그 다음에 증상을 체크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하제나 이뇨제나 이런 거 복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네.
그것도 하나의 제거 행동이기 때문에 이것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 상황, 감정, 사고 이렇게 써 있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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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쓰시는 이유가 내 증상하고 내면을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게 잘 안 되실 거예요.
음,
나 무슨 뭐 감정 느끼는 거 없는데요? 뭐, 뭐 아무것도 안 느끼는데요?
어, 맞아요.
나 그냥 뭐 많이 먹어서 짜증났는데요?
음,
뭐, <laughs> 뭐 적게 먹어서 뭐 그랬는데요?
음, <laughs> 맞아요. 네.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니고, 지금 내가 굉장히 그냥 증상에 압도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 안 든다고 그냥 드시는 거지, 분명히 그 이면에 뭔가 느끼고 계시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거기 써있는데 집에 가는 그런 폭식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간식을 사서 들어갔다.
아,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냥 내가 일기 쓰듯이, 아, 그냥 우울하고 무기력했다.
음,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 이렇게 이제 쓰시면 나중에 이제 조금 내가 상태가 좋을 때, 또는 이제 뭔가 좀 이렇게 좀 뭔가 제삼자 입장이 될 수 있을 때 이걸 딱 보시면, 아, 내가 이래서 힘들었구나.
음,
아, 내가 이런 무기력했구나. 또는 뭐, 아, 내가 집에 들어, 집에 들어왔더니 뭐 엄마, 아빠나 가족이 날 반겨주지 않아서, 아, 내가 되게 공허함을 느꼈구나.
음,
이런 것들을 좀 알아가게 되세요. 좀.
아,
음. 처음부터는 잘 안 되실 거예요. 처음부터는 쓰다 보면은 뭐, 도대체 뭘 쓰라는 거야, 뭐, <laughs> 뭐, 네, 그러실 수 있는데 그냥 뭐 일기 쓴다고 생각하시고 뭐 특별히 먹는 거랑 연관짓지 않아도 내가 그냥 뭐 아침에 감정이 어땠는지, 그날 기, 뭐 우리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일기 쓰잖아요.
좀 막막할 것 같아요. 예. 음, 음, 일기 쓰죠.
<laughs> 그런 것처럼 오늘 뭐 날씨가 어땠는데 뭐 내가 좀 그날 컨디션이 어땠다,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써보시면 분명히 폭식이나 구토랑 연관이 있어요.
네네. 음, 음.
그거를 연관짓는 어떤 눈을 키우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쓰시는 거니까, 네, 초반, 초반에는 이게 너무 안 되신다 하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계속 하시다 보면은 조금 이렇게 연결짓는 눈이 생기실 거예요. 네.
이 자기관찰 일지 서식은 저희가 소금인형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네. 음, 네. 어, 어, 올려드릴게요. 네, 네, 네.
네, 그거 보시고 쓰시면 되고, 아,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보면은 저도 이제 자기관찰 일지 아니면 이제 식단 일지 이런 거를 쓴다고 했을 때 실은 나 스스로 보는 거와 선생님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좀 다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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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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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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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나 혼자 쓸 때도 실은 실패하면 쓰고 싶지가 않고, 특히 선생님한테 이걸 보여준다는 자체가 한편으로는 부담감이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쵸. 예, 예. 네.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 내가 또 실패를 오늘 거의 이제 올 실패를 했는데 선생님이 이걸 보시고 아, 쟤는 참 구제불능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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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네. 네. 많죠, 많죠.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아요. 네. 어, 아, 그런 질문 진짜 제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걸 안 쓰겠다고 하시는 분도 사실 많아요.
네,
상담에서 굉장히 막 저항하시고, 아, 이거 안 쓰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이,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저한테 점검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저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쓰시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어, 그러니까 주된 목적은 나를 관찰하기 위함이지. 그러니까 감시가 아니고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감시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어떤, 어떻게, 뭐 때문에 힘든지 나를 좀 더 사랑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랑한다라는 게, 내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되게 뭔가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고, 내, 나를 어떻게 사랑해?
음, 음.
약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그래요.
네.
너무 막막해요.
<laughs> 막막하시죠?
네.
근데 나를 사랑한다는 거는 내가 왜 힘든지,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태인지 아는 거가 나를 사랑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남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음, 음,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되게 힘들어요. 그럼 저는 막 알고 싶잖아요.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 내가, 내가 되게 사랑하니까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 갖고 있고 도대체 뭐 때문에 힘들고 어떤 상황에서 가장 이렇게 힘들까?
음, 그쵸.
뭔가 도와주고 싶은데 이 사람이 뭐 때문에 힘든지를 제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궁금하죠. 그쵸.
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무슨 감정을 느낄까? 이 사람 또 어떤 상황에서 또는 어떤, 어, 어떻게 내가 도와주면 이 사람이 조금 힘이 날까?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상상을 하시면 뭔가 조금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나를 알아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왜 힘든지, 어떤 상황에서 폭식을 하는지, 뭐 그럴 때 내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이거를 남이 나를 알아주기 원하잖아요, 사실은.
음, 그쵸.
네.
맞아요. 어, 진짜 그래요.
네, 남이 나를 이해해주고, 다른 사람이 나를 좀 챙겨주기 원하고, 좀 좋아줬으면 좋겠고, 네, 그걸 사실 되게 원하면서도 이거를 말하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맞아요. 음, 어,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셔서 말을 못 하시는 건데, 사실은 이게 나, 나를 사랑하는 거는 그것부터 사실 하시는 건데, 이거를 이제 잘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죠.
음, 어, 맞아요. 음, 그쵸.
예. 그리고 그 상담자의 입장에서도 똑같아요. 저도 상담, 상담 받으러 오신 분들한테 뭔가 도움을, 도움을 주고 싶잖아요. 저도 그래야 뭔가 제, 제 어떤 역할을 하는 거고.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똑같아요. 아, 이분한테, 이분이 왜 힘들지? 이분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 게 지금 힘드신 건지, 이거를 더 알아, 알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걸 어떤 무슨 뭐 잘했는지 못했는지 체크하기 위한 건 절대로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제가 많이, 많이 드리는 말씀이, 구토 몇 번 했는지 신경 쓰지 마세요.
음,
물론 구토를 많이 하면 본인한테 좋지가 않죠.
그쵸. 네.
스스로한테 여러, 여러 면으로 좋지 않아서 하지 말라는 거지. 아, 이거 구토 몇 번 했으니까 뭐 실패했어. 그, 그게 진짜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나를 뭔가 알아가기 위해서 이거 쓰는 거지, 절대로 뭐 구토 몇 번 했어, 폭식 몇 번 했어, 이거는 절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음.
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요, 이 자기관찰 일지를 이제 매일매일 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보통 한 어느 정도 썼을 때 스스로가 이 자료를 보고 약간 자기의 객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기간은 사람마다 좀 다르세요.
네네.
그거를 뭐, 뭐, 어떤 분은 더 길게 쓰셔야 이거를 뭐 약간 조금 더 자기가 스스로 관찰할 수 있는 눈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냥 일반적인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삼 개월 정도는 꾸준히 매일매일 이거를 매일매일 못 쓰실 수도 있어요.
음, 아,
<laughs> 하다가 이제 힘들면 좀 쉴 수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꾸준히 좀 하시다 보면, 삼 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조금 뭔가 각이 나오죠.
네. 그쵸.
반복되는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음. 아, 내가 이럴 때 스트레스를 받아서 먹는구나.
네, 네. 네, 네, 네.
내가 폭식을 하는구나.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아는 거부터가 정말 본격적으로 치료를, 네, 시작할 수 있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어, 네, 음, 네.
되게 중요한 거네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네,
근데 정말 저는 아까 보통 친구들이 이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 섭취한 음식물을 쓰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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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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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네, 네, 예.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먹은 시간, 그리고 폭식했는지 구토했는지 횟수는 상관이 없다.
음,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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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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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상황과 감정에 대해서 내가 일기를 쓰듯 쓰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폭식을 하고 구토를 하는지 알게 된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리 잘했나요?
맞습니다. 어, 네. 너무, 너무 훌륭하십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 네, 오늘은 폭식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자기관찰 일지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네, 선생님 언제 올려주실 거죠?
음.
이 서식을요?
아, 오늘 바로 드릴게요. 네, 오늘, 네.
네네.
네, 올려, 올려, 바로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 촬영하는 날에 바로 올려준다고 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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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금인형 카페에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쓰시면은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을 보고 자기관찰 일지를 혹시 쓰고 계신 분들 아니면 쓰려고 하신 분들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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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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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